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경 말씀을 함께 찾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누가복음 16장 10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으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우리 특새 5일째 되는 날입니다. 주께서 여러분의 발걸음을 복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요절 말씀 한번 손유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아주 지극히 아주 조그마한 작은, 아주 먼지처럼 작은 거예요. 지극히 작은 것, 여러분 손바닥 위에다 놓고 부는 것까지요. 자, 지극히 작은 것에, 다시 한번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눈을 막습니다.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잘하셨습니다.
주님의 것을 내 것이라고 복음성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주님의 것을 내 것이라고. 253장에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왔네. 금은보화 자녀들까지 주님 것을 내 것이라. 아버지여, 철없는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맡긴 사명 맡긴 예물을 주를 위해 쓰렵니다. 천한 네 몸, 천한 네 몸 내 것이라고 주의 일을 멀리했네. 주신 이도 주님이시요 쓰신 이도 주님이라. 아버지여, 불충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 유혹 다 멀리하고 주의 일만 하렵니다. 삶은 참 유기적입니다. 우리 내면과 살아가는 우리 삶의 행동은 연결이 돼 있어요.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단 말이지요. 그래서 우리의 미래라는 건 어느 날 툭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지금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살아가느냐가 내일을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인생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떤 분들은 자기 인생을 서커스와 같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서커스는 화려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끝나면 허무해요. 그래서 인생을 마치 서커스와 같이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인생은 청룡열차와 같다는 거예요. 롤러코스터죠. 올라가는 때가 있으면 내려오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신나는 때가 있으면 슬프고 우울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인생은 청룡열차, 롤러코스터와 같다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인생은 회전목마와 같다고 그래요. 회전목마가. 돌고 돌고 도는 것이 인생이래 보는 거죠. 그래서 안달복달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지나가면 또 기회가 오고, 이 기회가 또 지나가면 또 다시 기회가 올 텐데, 인생이란 회전목마지 뭐 그렇게 안달복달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냐. 사람들은 이렇게 저마다 자기의 자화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밖으로는 내색하지 않고 논리적으로는 설명하기는 어려워도 자기 속에 있는 자화상을 따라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성경은 우리에게 인생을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성경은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인생은 시험의 연속이다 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 인생은 위탁받은 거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거다. 세 번째는 잠시 잠깐 맡겨주신 거다라는 거예요. 그럼 먼저 왜 우리 인생이 시험의 연속입니까? 성경에 보면 시험, 유혹, 또 연단 같은 말만 200번 이상 나와요. 가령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네 아들 독자 이삭을 바쳐라. 그러자 아브라함이 그 시험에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이삭을 바치려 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를 인정하시게 되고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하십니다. 욥도 그랬지요. 시험 받을 때는 무서울 정도로 우한질고가 그냥 끝이질 않고 10명의 자녀들이 다 죽음을 맞게 되고 가진 재산을 몽땅 다 잃어버리고 자신의 건강마저 무너지고 고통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욥은 끝까지 신실함을 잃지 아니하고 갑절의 복을 받는 것이 욥의 이야기입니다. 그 외에도 요셉이나 룻이나 에스더나 다니엘 같은 사람들은 불같은 시험들을 다 이겨냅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나 사울왕이나 가룟 유다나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은 사람, 저 엘리사의 종 게하시 같은 사람, 바울의 동역자 데마 같은 사람들은 시험에 실패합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은 시험의 연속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사람의 문제로, 어떤 경우에는 건강의 문제로, 어떤 경우에는 물질의 문제로 삶의 시련과 어려움이 끝이 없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 시험의 도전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잘 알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이 가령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문을 열어드리고 고운 말로 말씀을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남들을 대할 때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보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꿈도 아시고 희망도 아시고 여러분의 영혼 속 깊은 마음의 소원도 우리 주님은 다 아시고 헤아리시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당할 걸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야고보서 1장 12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할렐루야. 시험을 참아 이겨내는 사람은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 할렐루야. 예, 주님의 것을 내 것이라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1절만 불러볼게요. 주님의 것을 내 것이라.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왔네. 금은보화 자녀들까지 주님 것을 내 것이라. 아버지여 철없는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맡긴 사명 맡긴 재물을 주를 위해 쓰렵니다.
두 번째로 성경 말씀에 보면 우리 인생은 위탁받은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시간과 재능과 가족과 이웃을 통해 허락하신 이 모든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잠깐, 잠시 잠깐 위탁하신 것, 맡긴 겁니다. 그래서 진정한 주인은 우리 하나님이고 우리는 주님의 청지기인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을 다 맡기셔서 관리하게 하셨듯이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맡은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고린도전서 4장 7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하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하는 것 같이 자랑하느냐? 알고 보면 자랑할 게 없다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위탁하신 우리의 인생과 삶과 모든 조건들은 주님이 우리에게 잠시 잠깐 우리에게 위탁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세 번째로 임시로 맡기신 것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25장 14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충성된 종에게 세 가지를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네가 많은 것으로 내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착하고 충성된 종에게 작은 일에 충성했을 때 많은 것을 맡기겠다 하시지만 결국은 내 주인에 참여하게 되는, 임시로 우리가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맡은 것뿐이지 결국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궁극적인 우리 인생의 목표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2장 28절 말씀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은 맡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삶에 맡기신 이 위탁물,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과 사랑을 통해서 가정과 직장과 우리의 사업과 물질과 인생 관리를 어떻게 내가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더 크게 맡기실지 말지를 결정하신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마음껏 맡기시고 크게 쓰임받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처럼 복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